야, 월가가 지금 몰래 사고 있다는 페라이트 마그넷 회사들 알면 놀랄걸? 이거 그냥 자석 아니냐 싶지? 근데 진짜 미쳤어. 전 세계 스마트폰, 전기차, 심지어 AI 기계까지 돌아가게 만드는 핵심 부품이거든. 미중 무역 갈등 때문에 이 작은 부품이 갑자기 뜨고 있는 거야. 첫 번째 이유는 바로 희토류 프리 트렌드 때문이야. 희토류는 중국이 90% 이상 생산하면서 시장을 꽉 잡고 있거든. 근데 중국이 수출 규제 걸면 어차피 가격 폭등하니까 대체재 찾는 게 핵심 과제가 됐어. 여기서 뜬 게 바로 페라이트 마그넷이야. 희토류가 필요 없으면서도 싸고 전기차, 스마트폰 모터에 딱이거든. 테슬라도 2023년에 희토류 없는 전기차 모터 만들겠다고 발표했어. 이게 뭘 의미하냐면 앞으로 페라이트 마그넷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는 거지. 2023년 기준 페라이트 마그넷의 글로벌 시장 규모가 9조 원 70억 달러인데 매년 8%씩 성장할 거라 예상돼. 두 번째 이유는 월가가 이미 엄청 사고 있다는 거야. 지금 전 세계 페라이트 마그넷 시장을 이끄는 강자가 딱 3개 있거든. 일본의 TDK, 대만의 YungLongTech, 그리고 인도의 GalaxyMagnets야. 일본 TDK는 전 세계 점유율 38%로 1등이야. 스마트폰, 전기차 속 자석 10개 중 4개는 이 회사 제품이라는 거지. 대만의 YungLongTech은 삼성전자랑 애플이 2024년에 대형 공급 계약을 맺었대. 앞으로 이 회사 제품이 스마트폰이나 무선 충전기에 더 많이 들어간다는 거야. 인도의 갤럭시 매그넷은 2023년 매출이 70%나 급등했고 유럽 전기차 회사랑 대형 계약까지 맺어서 주가가 1년 만에 2.5배 급등했어. 근데 왜 지금까지 주가가 날아가지 않았냐고? 이 산업 자체가 워낙 조용히 움직였거든. 미중 갈등은 점점 심해지고 테슬라, 삼성 같은 빅테크 회사들까지 움직이면서 이제 주목받기 시작한 거야. 정리하자면 희토류 프리 트렌드로 페라이트 마그넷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고 일본, 대만, 인도의 강자들 덕분에 월가도 이미 몰래 사고 있다는 거야. 매일마다 알려주는 미국 경제 지식 구독하고 다 같이 꼭 달러 부자 되자.